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가요 우리 집에 노숙하고 있는 아이들, 여기는 테라스입니다. 어, 테라스에 있는 애들이에요. 어, 저번에는 또 저기 하우스 옆에 또 노숙해 놓은 아이들 보여드렸잖아요. 여기는 테라스입니다. 예, 여기 이래 보시면은 이래 테라스에서 노숙해 놓은 아이들. <laughs> 예, 어, 이 아이는 이제 몽블랑인데요. 몽골랑, 몽블랑인가 봐요. 아, 이거 이제 제가 작년에 날짜는 써놨나 안 써놨나 볼게요. 안 써놨네요. 한 일 년 됐을 것 같아요. 작년 봄에 모란장에서 이거 천 원짜리를 사다가 이걸 합식해 놓았는데요. 더 작아졌어요. 여기 보시면은요, 요렇게 작아졌답니다. 아, 이거 너무 영양가가 없나 봐요. <laughs> 새로 분갈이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보세요. 밑에 잎장이 이건 좀 더 크잖아요. 점점 적어져요. 그리고 또 물도 자주 안 좋은 관계도 있겠죠. 꽃이 너무 이렇게 색상도 이쁘고 정말 예뻐요. 예. 그래서 이건 안 자르고 이렇게 보고 있답니다, 여러분. 예. 이거는 이렇고, 여기 이건 또 뭐야? 어, 벤바디스. 아, 벤바디스도 요거 왜 이렇게, 음, 얼굴이 작아요. 요거 금방 나와서 그러지만 이거 원, 원, 이거 엄마 몸들인데도, 아, 조그만해요. 요거 이제 아홉 개짜리 사왔는데 지금은 한, 어, 삼십 개가 돼요. 이런 거 작은 거 많이 나왔어요. 아, 이쁘죠? <laughs> 너무 예뻐요. 여기 보시면 초록이들도 어, 이렇게 초록초록하게, 어, 물도 다 빠졌고요. 아, 요거 달구면 너무 이쁜 아이잖아요. 둥근 잎 비치후리대 이거 이쁜 아이인데, 아, 이렇습니다 지금. 이건 더 초록이고, 대신 이제 자구는 많이 달고 나와요. 여기 밑에다가 자구 많이 달고 나오고요. 이것도 꽃, 아, 이렇게 꽃도 피고 있죠. 지금 새가 난리예요. 자기 둥지 건너나 해가지고. 예, 씨프러스. 얘가 참 물들면 이쁜 아이인데 물이 통 안 들어요. 어떻게.
이것도 꽃대, 꽃대 같아요. 이렇게 안에 핑크색 보이는데요. 꽃대입니다. 참 꽃대 이리 힘들게 힘들게 진짜 오래됐어요. 이거 나온 지가. 피지도 않고 저렇게 있네요. 근데 요거는 자구가 두 개 또 이런 밑에서 이렇게 나오니까 너무 예쁘게 이제 이거 더 풍성해질 것 같아요. 저 뒤로 또 하나 있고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예. 어, 러우입니다. 러우. 어, 뒤쪽으로는 이제 산이 있어요. 우리 집에는 높은 산이 있습니다. 저 파란 바주 안에는 우리 밭이에요. <laughs> 이렇게 요건, 요건 또 뭔 자구인지 뭔지 하나 달려고 있고요. 이건 내가 이제 저면관수 어저께 다 해줬어요. 저면관수 했습니다. 다 썩 말라가지고요. 또 해줬어요. 그 당시에 다 말라서 비 맞은 거 다 말랐더라고요. 어, 어, 까라솔 이거, 이거, 어, 한, 합식이 아니고 하나예요. 하나. 하나씩 이렇게, 어, 풍성해졌어요. 이거는 행복한 꽃그릇 이제 이렇게 심어졌고요. 이제 이렇게 끝들이 높게, 지금 이게 한 일 미터 이십 정도 높이에다가 이렇게, 어, 해놓은 거예요. 한 줄밖에 못 얹어요. 여기다가 이렇게 한 줄밖에, 한 줄 이렇게 쫙 얹어가지고서. 오늘은 날씨가요, 구름이 꽉 끼었고요. 진짜 아침에는 비도 조금 내리는데 흙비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어 진짜 막 먼지가 얼마나 많은지 여기 제가 대청소했습니다. 물로 막 그냥 테라스 다 씻어내리고 그랬어요. 모나리자, 모나리자인데요. 이거는 제가 그냥 이름이 이쁘다고 산 거예요. 그냥 어, 아직 뭐 잘, 어, 활착되지가 않아요. 이거 지금 분갈이 한 지가요 얼마 안 돼요, 얘가. 그래서 한 달 정도 됐을 거예요. 얘 두 아이가 다 그래요. 이거는 이것도 분갈이 이거 같이 했어요, 둘이. 나나후크민입니다, 이거.
이것도 얼굴 세 개, 큰 거 얼굴 세 개 든 건데 지금 많이 달았어요. 네, 중간에 많이 달고 나왔어요. 예뻐요. 그래서 이 아이는 더스트, 더스트 로즈. 이거는 이제 꽃대를 잘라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거 음, 얼굴이 이제 큼직하던 게 이렇게 쪼그라드니까 더 이쁘네요. 따글따글해지고 있습니다. 네. 요거는 얼굴이 네 개짜리 군생입니다. 이것도 여기 보시면은 요거는 어, 수비, 어, 루비도나, 예, 루비도나. 조명 가지고 다 싹 다 해줬어요. <laughs> 이게 선인장이 이렇게 웃자란 거 봐, 보셨어요? 이렇게 키가 크고요. 꽃이 생기다가 말랐는지 안 나와요. 그냥 요만 애가 있습니다. 이거 빙 돌리 다 있긴 있네요. 근데 좀 큰 것 같기도 하고, 이거 나올 때 갑자기 추워졌어요. 그때 한동안 추울 때 그때 나오다가 예. 이거는 어, 미니 고사홍 철화 이렇게 나요. 생얼이 저쪽으로 이 생얼 하나가 있고요. 예, 철화입니다. 미니 고사홍 철화고요. 또 이쪽으로 보시면은 여기도 이렇게 있어요. 여기는 이런 애들로 이렇게 햇빛이 안 들어. 요즘에 물이 다 빠져요. 우리 것만 그런지. 이거는 이름이 양진이. 양진인데 이거는 철화인가요? 왜 이렇게 얼굴이 잘잘해요? 제, 아니 제가 이거 적심했어요. 여기 요, 요 정도 돼서 다, 다 잘랐는데 이렇게 나왔어요. 얼굴이 이렇게 많이씩 나왔는데요. 더 안 커져요. 그래서 해열가 있습니다. 이거 아 그대로. 예. 그리고요, 요 새알 이제 어, 제가 보여드렸잖아요. 여섯 살, 이렇게 여섯 살 난 거. 아, 근데 이제 오늘 보니까요, 다섯 살 남았어요. 어, 이건 뭐가 물어가는지 걱정이 됩니다. 이거 다 없어지는 거 아닌가 하고요.
이, 이거 이름을 갑자기 이름 생각이 안 나네요. 내가 시작할 때 이 년 전에 이렇게 어? 하나짜리 얼굴 하나짜리 사다가 이거 가지 이렇게는 많이 나왔죠. 엄청 많이 나왔어요. 그리고 이거 따서 잎꽂이 한 거예요. 퍼플 딜라이트 정말 <laughs> 잎꽂이 한 거 어마하게 진짜 번식 많이 했어요. 애들. 이거 보세요. 떨어지 갖고 난 거 좀 보세요. 이거 이렇게 난 거 몇 개나 되는 것 같아요. 여기도 있고 잎꽂이가 예, 잘 되는 애. 정말 잎꽂이 잘 돼요. 저는 예쁘게 생긴 거 사다가 분갈이를 바로 했어야 되는데요. 아, 안 해주고 그냥 놔뒀더니 이거 아무래도 흙은 이제 뭐가 상토가 많거나 그럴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웃자라고 못난이 됐습니다. 예. 이건 청성미인. <laughs> 이것도 웃자랐네요. 위에가 살짝 웃자랐어요. 그리고 예, 뭐, 예, 보통 이렇게 그래서 일반 예, 예, 블루 엘프는 여기 지금 자구들이 또 새로 나오기 시작했어요. 이거는 진짜 물도 예쁘게 들고 어, 많이 좀 빠졌지만 예, 이렇게 생겼답니다. 예, 예쁘죠? 부엉이 <laughs> 부엉이 화분에다 이거 심어 놓은 거요. 예. 이거는 나나 후크미니입니다. 나나 후크미니. 자, 이래 부엉이 화분이 이렇게 세 개다가 아, 딱 심어놨어요. 이거는 라우리, 이거 예, 천 원짜리 여기다 심어놓은 거. 천 원짜리가 꽤나 많이 컸죠. 일 년 정도 키우면 이 정도 이렇게 나와요. 어? 이것도요, 얼굴 하나짜리 이렇게 지금 하나가 달았죠 하고, 이거는 오팔리나, 오팔리나입니다. 오팔리나. 예, 오팔리나도 이뻐요. 근데 이거 좀 이제 군생을 키워야 되는데 도저히 안 다네요. 자구가 하나 딱 달고.
어, 청바지. 청바지 이거는 화분 제가 한번 어, 알려드렸죠. 여기는 어, 누구냐, 또리사랑님 유튜브 하시는 분이 이거 만들어서 선물로 주셨어요. 어, 추비립스 이렇게 얼굴 하나짜리 데려다가 이제 이게 몇 개를 달았어요. 이거는. 근데 이거 좀 지지분하게 생긴 것 같아요. 밑에가 어떻게 이렇게 <laughs> 간신히 달고 있는 것 같죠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거는 이거 버클리, 어, 버클리인데요. 이거는 초록초록하죠 지금. 이거 꽃대 아, 초록초록하면서 여기 자구 밑에가요 다섯 개 달았어요. 아, 밑 뒤로 이렇게 또 있고 이 널리 달고 있습니다. 아, 자, 이거는 또 해리와슨인가? 이렇게 있고요. 이거는 뭐, 여기 하나 뭐가 나왔죠. 아, 수연. 수연도 이렇게 잔잔하게 얼굴이, 아, 조금 나아진 것 같네요. 예. 물을 땀벅땀벅 줬더니 조금 나아진 것 같아요. 제가 크게 말할 수가 없어요. 뒤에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해서 쳐다봐요, 자꾸만. 뭐, 저 아줌마가 뭐 하고 있나 쫑글쫑글 그런다 그럴까. <laughs> 백봉이고요. 자, 백봉. 백봉도 이렇게 삼 도짜리 군생도 있고요. 이렇게 하우스도 날랑날랑 해야 되는데, 제가 새 때문에, 어, 새 때문에 이제 자주 드나들지도 못해요. 예. 요거는 단지에다가 제가 이거 홍용을 이렇게 심어 놨는데요. 아직 뿌리 잘 내렸는지 모르겠어요. 심은 지 한 한 달 좀 넘었어요. 밖에도 못 나가고 좀 이따가 내보내려고 이렇게 해놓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요, 오늘은 제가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네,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